안녕하세요. 좋은 우리 주방입니다. 오늘은 이 카페 커피숍이 문 닫는 데 와서 저희들이 철거를 하고 있어요. 저쪽에서 직원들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네요. 수다 까고 있네요. <laughs> 네, 이래서 테이블 의자하고 저쪽에 보면 쇼케이스하고 보니까 평대증 쇼케이스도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의자들이 너무 멋있어요. 고급스러운 의자들이 또 있고요. 네, 우리 사장님들 지금 의논하고 있어요. 흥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넓은데, 네, 좀 일부 가져간 것들이 있고, 저희들은 이제 제가 쇼케이스하고 이런 테이블, 커피숍에 테이블하고, 네, 의자고 가져가게 됐네요. 네, 요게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면 전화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